여러분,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정말 놀라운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내년 봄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세금 환급 시즌이 될 것이라며 가족당 적게는 11,000달러에서 많게는 2만 달러까지 추가로 돌려받게 될 것이라고 공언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따지면 한 가구당 거의 3천만 원에 가까운 거액이 공짜로 생기는 셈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세금 감면 정책이 아닙니다. 시장의 천문학적인 현금 뭉치를 헬리콥터로 뿌리겠다는 유동성 공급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경험했습니다. 정부가 돈을 풀었을 때 자산시장이 얼마나 뜨겁게 타올랐는지 말입니다. 이 막대한 자금이 풀리는 2026년 봄, 과연 암호화폐 시장, 특히 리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 가슴 뛰는 돈의 흐름을 지금부터 완벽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경제학적으로 볼 때 이렇게 갑작스럽게 생긴 목돈을 잉여 소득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월급으로는 생활비를 쓰지만 이런 공돈이 생기면 평소 사고 싶었던 물건을 샀거나 투자를 하게 됩니다. 특히 지금처럼 자산 증식에 대한 욕구가 강한 시기에 가구당 2만 달러라는 돈은 주식이나 코인 시장으로 흘러들어올 수밖에 없는 최적의 투자금입니다. 주식 시장은 이미 많이 올랐고 부동산을 사기에는 부족한 금액입니다. 그렇다면 답은 하나입니다. 적은 돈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암호화폐 시장으로 개인 자금이 썰물처럼 밀려들 것입니다. 이것은 기관이 만드는 상승이 아니라 거대한 개미 군단이 만드는 무서운 유동성 장세의 서막입니다. 기억해 보십시오. 지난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당시 정부가 재난지원금을 풀었을 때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가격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말도 안 될 정도로 폭등했습니다. 돈의 힘이 펀더멘털을 이기는 유동성 장세가 펼쳐진 것입니다. 트럼프가 예고한 이번 세금 환급은 제2의 코로나 지원금 사태와 똑같습니다. 아니, 금액으로 보면 오히려 더 클 수도 있습니다. 시중에 돈이 넘쳐나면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자산 가치는 오르는 것이 불변의 법칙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 거대한 파도가 다시 한번 몰려오는 초입에 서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이 돈으로 비트코인을 살까요? 비트코인은 이미 너무 비싸서 2만 달러를 다 털어 넣어도 한 개를 채 못 삽니다. 심리적으로 비싸다고 느끼는 것이죠. 반면 리플은 어떻습니까? 아직 지폐 한 장 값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 덕분에 수천 개에서 수만 개를 살 수 있습니다. 투자 경험이 적은 대중들에게 리플은 만만하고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게다가 리플은 밈코인처럼 위험하지도 않고 실체가 분명한 메이저 코인입니다. 목돈을 쥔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안전하면서도 큰 수익을 기대하고 매수 버튼을 누를 1순위 종목이 바로 리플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기가 막힌 것은 바로 타이밍입니다. 세금 환급이 이루어지는 시기가 언제입니까? 바로 내년 봄입니다. 이 시기는 리플의 소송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되고 각종 ETF 승인 기대감이 절정에 달하는 시점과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 호재가 있는 곳에 돈이 몰리는 법입니다. 리플 자체의 강력한 상승 재료에 트럼프발 유동성이라는 휘발유가 부어지는 격입니다. 내년 봄은 단순한 계절의 봄이 아니라 리플 투자자들에게 인생의 봄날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돈이 많이 풀린다는 것은 반대로 말하면 내가 가진 현금의 가치가 쓰레기가 된다는 뜻입니다. 달러가 흔해지면 물가는 오르고 현금만 들고 있는 사람은 벼락거지가 됩니다. 스마트한 대중들은 이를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치가 희석되지 않는 한정된 자산인 리플로 자산을 피신시키려 할 것입니다. 리플은 발행량이 제한되어 있고 수수료로 소각되는 디플레이션 자산입니다. 쏟아지는 달러의 홍수 속에서 내 자산을 지켜줄 가장 튼튼한 방주가 되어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대응입니다. 뉴스를 듣고 내년 봄에 돈이 들어오면 그때 사야지라고 생각하신다면 이미 늦습니다. 금융시장은 항상 미래를 선반영합니다. 트럼프의 발언이 나온 지금 스마트 머니들은 이미 매집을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통장에 돈이 찍히고 너도 나도 사려고 달려들 때는 이미 가격이 천정부지로 솟아 있을 겁니다. 남들이 환급금을 어디에 쓸까 고민할 때 우리는 빚을 내서라도 지금 미리 길목을 지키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내년 봄에 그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웃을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쏘아 올린 이 거대한 유동성의 신호탄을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이것은 정책이 아니라 시장의 판을 바꾸는 거대한 돈의 흐름입니다. 내년 봄 역대급 세금 환급이 시작되면 리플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가격표를 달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거대한 파도에 올라탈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트럼프의 선물과 리플의 호재가 만나는 2026년 봄, 여러분의 계좌가 얼마나 불어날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유동성 장세 속에서 리플과 함께 폭등할 아직 저평가된 알트코인이 무엇인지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여러분, 혹시 2020년 코로나 때 그때를 기억하시나요? 세상이 다 멈춘 것처럼 무서웠지만 한편으로는 정부에서 보조금을 나눠주고 시장에 돈이 넘쳐났습니다. 그때 그 많던 돈 다 어디로 갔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자산시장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수십 배가 올랐고 다른 알트코인들은 100배, 200배씩 뛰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코인들은 정말 믿기지 않게도 10만 배, 50만 배까지 올라서 정말 상상도 못할 돈벼락을 맞은 분들이 계셨습니다. 이 50만 배라는 수익이 얼마나 큰 돈인지 사실 감이 잘 안 오시죠? 제가 아주 쉽게 계산해 드릴게요. 만약 그때 우리가 친구들과 술 한잔 마시는 값 딱 10만 원만 넣어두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10만 원이 무려 500억 원이 되는 겁니다. 만약 에이, 큰맘 먹고 새로 나온 신발 한 켤레 값 딱 30만 원만 넣었다면요. 그 30만 원이 1,500억 원이 됩니다. 1,500억 원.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요즘 강남에 있는 비싼 아파트 한 채가 50억이라고 해도 단돈 30만 원으로 그 아파트를 30채나 살 수 있는 돈입니다. 정말 인생이 통째로 바뀌는 돈이죠. 오늘은 바로 그때 그 엄청난 기회를 아쉽게 놓쳤던 분들을 위해, 그리고 제2의 50만 배 신화가 될지도 모르는 숨겨진 보물 같은 코인에 대한 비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2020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진짜 큰 판이 새롭게 깔리고 있죠. 2025년 트럼프 2기 정부가 미국을 암호화폐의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딱 선언을 했잖아요. 클래리티 법안이다, 지니어스 법안이다 하면서 정부가 개입하고 기관의 돈이 들어오면서 시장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실제로 가격도 많이 올랐죠. 하지만 여러분, 바로 그래서입니다. 시장이 거대해진 만큼 무거워졌습니다. 예전처럼 100배, 200배 쉽게 오르지 못하게 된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정부 자금이 들어와서 상승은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정반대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승은 거대한 폭발을 위한 준비 운동에 불과합니다. 진짜 본격적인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리플 XRP입니다. 리플은 미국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면서 기존 은행들의 결제망인 스위프트를 정면으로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은행권에 진출한다는 소식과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 그리고 리플이 보여준 실제 성과들이 합쳐지면서 리플의 가격은 단숨에 5배 이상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것은 정부와 기관이 밀어주는 코인이 얼마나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지 그 성공의 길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암호화폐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외면받는 현실을 살고 있죠. 우리가 코인으로 돈을 벌어서 은행에 보내려고 해도 은행은 출금을 정지시키거나 자금 출처를 묻는 등 우리를 제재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암호화폐가 은행과 똑같은 업무를 하면서 은행과 동등한 권리를 보장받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은행보다 훨씬 저렴한 수수료, 훨씬 빠른 송금 서비스를 가진 새로운 암호화폐 은행이 탄생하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리플 관련 호재 몇 개가 뜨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것은 지난 수백 년간 이어져 온 금융의 개념 자체를 완전히 뒤바꿔버릴 진짜 혁명입니다. 처음에는 금융권의 반발과 저항이 엄청나게 거셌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 흐름에 거물들이 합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1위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뛰어들었고 리플을 그토록 비난했던 JP모건마저 리플을 실사용 검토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기존 금융의 왕이었던 스위프트조차 블록체인 도입을 검토하며 리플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시대의 흐름은 우리가 막을 수 없는 금융혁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과연 계획의 전부일까요? 이 거대한 금융혁신 속에서 과연 리플만이 그 주인공이 될까요? 아닙니다. 바로 그 미국 정부와 리플을 지원했던 그 보이지 않는 손들이 이 새로운 금융혁명 속에서 탄생할 새로운 개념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리플이 은행과 국가 간의 길을 만들었다면 이 히든 코인은 그 길 위에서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 그 자체가 될 수 있습니다. 리플이 걸어갔던 그 성공의 길을 똑같이 따라가도록, 아니 리플과 한 팀으로 움직여서 이 거대한 금융혁명을 완성하도록 계획된 새로운 코인이 지금 수면 아래에서 그 모습을 드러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은 우리 돈으로 고작 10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코인의 잠재적 미래 가치는 수십 배, 수백 배를 넘어 10만 원, 20만 원이 될지도 모르는데요. 이것은 거대한 금융혁신이 일어나는 바로 이 초기 시장에서만 발견되는 기회입니다. 만약 지금 우리가 친구들과 술 한잔 마시는 값 딱 10만 원 어치를 담았다면 10원짜리 동전 10,000개를 보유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코인의 가치가 한 개당 20만 원이 된다면 최초의 10만 원은 20억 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는 2020년에 목격했던 10만 원으로 강남의 아파트를 살 수 있었던 그 기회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앞서 거론했던 월가의 금융기관들, 블랙록과 반에크, 심지어 스위프트와 미국 정부는 이미 이 계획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견해는 명확합니다. 현재 10원에 불과한 이 코인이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게 될 것이며 그 가치는 완전히 새롭게 재정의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월가의 금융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이 코인의 미래 가격은 20만 원이지만 계획이 노출되어 개미들도 몰리게 되면 60만 원, 80만 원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예측했습니다. 지금부터 이 코인의 이름과 코인에 대한 정보를 말씀드릴 건데요. 아쉽게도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몇몇 코인들을 공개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입소문이 타서 몇 주 만에 크게 상승하더니 지금은 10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상에서 그 이름과 정보를 공개하게 된다면 세력들이 눈치채고 물량을 던져버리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우리 같은 개미들이 큰 돈을 버는 것이 싫었던 것이겠죠. 때문에 책임감 있는 소수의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 간단한 설문을 진행할 건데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청 중이신 화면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파란색 링크로 영상 속 정보 아래 링크에서 확인이 보이실 텐데요. 이 설문을 통해 저와 연결할 수 있는 통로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순서대로 정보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20억 원, 1,500억 원, 정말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는 숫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엄청난 기회를 그저 듣기만 하고 생각만 하고 상상만 한다면 과연 우리 삶에 무엇이 바뀔까요? 2020년 수천 배 오르는 코인들을 보면서도 설마 하는 마음에 다음에 하는 마음에 망설이다가 그 엄청난 불장을 놓쳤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와 똑같은, 아니 정부와 기관이 함께하는 더 큰 혁신이 지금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이 엄청난 기회를, 이 새로운 성공의 길을 눈앞에서 보고도 그저 좋은 이야기 들었네 하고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 1년 뒤에도 우리 삶은, 우리 계좌는 똑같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낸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